이번에 찾아간 곳은 광명시장 사 번 출구 근처에 위치한 숨겨진 평양냉면 맛집 정인면옥 평양냉면이다. 이곳은 서울의 유명한 평양냉면집과 어깨를 나란히 한다는 평가가 많아서 궁금해서 한번 찾아가 봤다. 내부는 크진 않다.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영업했으므로 굉장히 오래된 냉면집이다. 여의도에도 지점이 있는데 어떤 관계인지는 모르겠지만 평가가 너무 좋다. 메뉴는 평양냉면과 녹두전, 그리고 수육 등등이 있다. 녹두전과 평양냉면을 주문했다. 먹는 방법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먼저 육수를 맛보고 면에 식초를 뿌려서 먹으라고 한다. 먼저 주문한 녹두전이 나왔다. 이렇게 삼겹살이 세 점 올라가 있다. 뭔가 귀엽다. 다음으로 내가 처음으로 먹는 평양냉면이 나왔다. 뽀얀 국물에 방금 막 뽑은 메밀면이 양이 상당하다. 삶은 고기도 두 점 올라가 있다. 먼저 평양냉면의 육수 맛은, 오, 이래서 사람들이 평양냉면을 먹는구나. 이 육수가 한우를 오랫동안 끓여낸 육수라는데 그 맛은 한마디로 하동관이나 합정옥 같은 유명한 곰탕집의 곰탕 국물을 차갑게 식혀서 먹는 맛이다. 정말 딱 곰탕 국물처럼 고기 육수의 진한 맛이 아주 인상적이다. 전반적으로 짠맛, 단맛은 거의 없고 고소한 맛 위주로 남는 특별한 맛이었다. 면에 같이 한입 먹어보면 면도 역시나 짠맛, 단맛이 없는 고소한 메밀의 향만 남아있는 맛이다. 그래서 같이 나온 무절이를 같이 곁들여서 먹어주니 훨씬 맛이 좋아진다. 국물을 중간중간 계속 떠먹어줘야 된다. 녹두전의 맛은 겉으로 봤을 때와 같이 굉장히 바삭하다. 바삭하고 고소하고 고기 같기도 하고 콩 같기도 한데 겉이 굉장히 바삭해서 평양냉면과 같이 먹으면 고소함에 고소함이 더해진 맛이다. 역시나 면과 같이 먹을 때가 가장 좋다. 정인면옥의 평양냉면은 나에게 맛의 새로운 감각을 알려준 것 같다. 짜장면이나 스파게티처럼 달달하고 새콤하고 기름진 음식만 맛있다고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담백한 음식으로도 충분히 맛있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걸 느꼈다. 그러나 역시 평양냉면 특성상 호불호 있을 맛이다. 처음 먹으면 이게 도대체 뭔 맛이여 느낄 수도 있다. 나도 약간 뭔 맛이여 하면서 먹었다. 그러나 먹을수록 계속 당긴다. 정인면옥의 평양냉면은 담백하다. 싱겁다. 내가 아직 유명 평양냉면을 안 먹어봐서 비교 대상이 없지만 결론은 내가 십 대였다면 안 좋아할 것 같고 이십 대에도 그다지 좋아할 것 같지 않은데 삼십 대 이상부터는 꽤 괜찮게 먹을 만한 맛이 바로 이 정인면옥 평양냉면이 아닐까 싶다.
마지막은 역시나 면에 식초도 뿌리고 국물에 겨자도 한번 넣어봤다. 처음 먹은 평양냉면과 백팔십 도 다른 맛의 평양냉면의 맛이 느껴진다. 이렇게 식초랑 겨자를 넣은 냉면이 더 나한테 맞는다고도 생각이 드는데 바로 뿌리긴 좀 아깝고 절반쯤 먹고 나머지는 이렇게 겨자를 풀고 식초를 넣어 먹는 것을 추천한다. 마지막으로 이 집 양 진짜 많다. 다 먹고 배가 터질 뻔했다.